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당뇨생활 야수입니다. 오늘은 우동을 먹고 혈당의 변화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김이 모락모락. 뭔 또 이런 우동을 먹냐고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. 당이 좀 낮다고 하니까요. 겨울에 우동 먹어볼만 하잖아요. 그죠? 특별하게 일반 우동하고 다른 점이 별로 없는데. 한성기업 해물맛 우동. 튀김맛 우동하고 해물맛 우동 두 가지 맛이 있나봐요. 근데 해물맛 우동은 당이 1%, 그리고 튀김맛 우동은 당이 3%. 당이 이 정도면 확실히 낮은 거긴 한데, 근데 면 종류가 사실 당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탄수화물 때문에 문제인 거잖아요. 탄수화물은 20%. 밀가루 면인데 마녀가 먹어보라고 할 정도면 어디 검증이 된 건가 이게? 영상을 찍을 때 광고 같은 부분은 먹어본 다음에 혈당을 찍어보고 확인을 하고 그리고 나서 영상을 찍고 그러거든요. 근데 뭐 이런 것들은 그냥 바로 먹어보면서 찍어보는 경우도 좀 있어서 저도 사실 몰라요. 이건 혈당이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. 면발이나 뭐나 다 일반 우동하고 똑같은데요. 당 올라갈 것 같아요. 이거 엄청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. 마녀는 딴에는 이게 우동 칼국수 종류 중에서 당이 제일 낮은 걸로 나름 고른 거긴 한데, 무슨 통밀 뭐 이런 것도 아니고 그냥 밀가루 면이니까 사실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. 근데 이런 거 지금 아니면 언제 먹어보겠습니까? 저 우동 이거 한 5년 만에 먹어보는 것 같은데요. 굳이 어떤 맛이냐고 물어본다고 하면 라면 스프 맛? 너구리 있잖아요, 너구리.
너구리 라면 맛입니다. 이 우동. 포장마차, 휴게소 이런 데 가면 우동이 땡길만도 한데 저는 안 먹었었네요. 오, 술을 안 마시니까 포장마차도 안 가고 그리고 휴게소도 잘 안 가네. 아, 그래서 그런데요. 우동 땡길 일이 별로 없었구만. 어차피 우동도 잘 먹지도 않고 라면도 잘 안 먹는데 라면하고 우동 둘 중에 하나 고르라고 하면 저는 우동 고를 것 같아요. 우동을 엄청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라면을 엄청 싫어하는 것도 아닌데 좀 덜 매운 우동 쪽으로, 뭐 그 정도. 당뇨인 여러분, 겨울인데 우동도 생각나고 오뎅탕도 생각나고 막 그러실 텐데요. 어떤 맛인지 아시잖아요. 굳이 먹어볼 필요 있겠습니까? 아는 맛인데. 혈당 한번 보시고요. 저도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좋을 것 같지는 않은데요. 써. 혹시라도 좋다고 하면 그럼 또 나중에 한번 도전해 볼 수 있겠죠. 하지만 항상 기억하십시오. 전 혈당이 엄청 좋은 상태라는 거. <laughs> 제가 혈당이 나쁘지 않게 나온다 그래갖고 그거 보고서 막 드시면 안 돼요. 저의 혈당 정보를 가지고 오남용하지 마세요. 저의 개인적인 혈당 수치일 뿐 이게 무슨 국제 기준도 아니고요. 혈당 변화 한번 보시고 어느 정도 괜찮다 싶으면 드시고 운동하실 생각하고서 좀 드시든가요. <laughs> 겨울철과 어울리는 우동을 먹어봤습니다. 혈당 변화 한번 보시죠. 잘 먹었습니다.